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약보합 출발 후 삼성전자에 대한 매도가 쏟아지면서 결국 급락 마감하였습니다. 한편 해외 시장도 미국 중심으로 급락이 나타났는데 그에 비하면 다른 자산들의 움직임은 양호한 편이죠. 글로벌 자산시장의 움직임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이번 급락이 일봉상 쌍바닥 자리로 받아볼 만한 자리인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황 스크립트를 한국 시간 개장 전에 받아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네이버에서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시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가입하시면 되고 또 유튜브에서 멤버십 가입하셔도 됩니다. 시황 스크립트를 미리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비용을 지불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공부한 차원에서 나중에 보셔도 유튜브 내용은 참 좋거든요. 그래서 적시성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네이버 프리미엄 가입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가입 안 하셔도 제 시황은 뭐 나름 제 생각에는 굉장히 신중하게 만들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성 들여 만드는 시황인 만큼 공부 차원에서 이 트레이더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중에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넥스트레이드가 도입되고 나선 헷갈린 부분이 많이 생겼어요. 특히 삼성전자와 같은 시총 상위 대형 종목들에 대해서 외국인들이 아직은 이 넥스트레이드를 활용하지 않다 보니 가격 발견 기능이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도 개장 초의 예상 체결가 흐름은 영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선물 시장은 8시 56분까지 약보합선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개장 시 현물 예상 체결가가 굉장히 약했는데 넥스트레이드에서 삼성전자가 강하게 거래되니까 선물시장 참여자들이 적극적인 매도를 쌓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는 목요일의 흐름과는 정반대였어요. 목요일에는 넥스트레이드에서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3%까지 과도한 약세를 보였는데 본장 개장 후 삼성전자를 급히 당기면서 마이너스 1.3%를 플러스 0.4%로 돌려버린 일이 있었죠. 그리고 종가까지 삼성전자의 강세가 유지됐어요. 오늘은 그러한 트라우마가 남아있었던 것인지 KRX에서 거래되는 삼성전자의 개장 예상 체결가가 마이너스권에서 유지된데도 넥스트레이드에서는 약보합 정도로만 거래가 됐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선물을 8시 45분 이후로 바로 매도를 못하고 9시 땡 치면서 현물 매도가 나오니까 그때 따라서 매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선물 미결제 약정을 확보하겠다고 선착순으로 선물 매도해서 10분도 안 되는 시간에 외국인들이 2천억밖에 선물 매도를 안 했는데 선물은 345선까지 급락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도 외국인들은 현물 시장에서 꾸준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매도했어요. 냉정하게 따지면 현물이 매도 규모 전체가 6,400억인데 그중에서 삼성전자는 950억밖에 안 팔았거든요. SK하이닉스도 1,400억밖에 안 팔았습니다. 그런데 현대차를 700억 넘게 매도하면서 사실상 인덱스 상위 바스켓을 다 때려버린 것이죠.
그래서 현물 매도가 6,400억인데 삼성전자는 생각보다 얼마 안 팔았다. 그런데 이거를 개장 초부터 마감까지 현물을 선형적으로 매도하니까 지수가 꾹 눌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은 10시 이후의 반등입니다. 오늘 선물 미결제 약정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개장 후 지수 급락에 빠르게 쫓아 들어간 일중 투기 거래자들이 선물 매도예요. 이 급락에 순식간에 미결제 약정이 3,000계약 넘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이런 식으로 지수가 무슨 2% 가까이 하락하잖아요. 그러면 선물 미결제 약정 매도가 보통 한 10,000계약, 12,000계약 그 정도는 쌓여야 돼요. 그런데 순식간에 3,000계약밖에 안 쌓인 겁니다. 그리고 이 미결제 약정은 오전 10시 이후 지수가 자율 반등을 하죠. 그때 전부 빠져나갑니다. 이후에는 또 다른 관점에서의 미결제 약정이 빠져나갔어요. 이 두 번째 미결제 약정 해석은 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 외국인이 매수세가 있었죠. 그 목요일이에요. 그때 연관돼서 선물 매수 미결제 약정이 쌓였는데 외국인들이 다시 삼성전자를 매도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관련된 선물 매수가 빠져나가는 그런 미결제 약정 감소가 있었다라고 봐요. 이번 1분기 마감을 지금 하루 앞둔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그래도 긍정적인 view를 갖고 있었다라고 보는데요. 실제로 AI 관련 수요가 HBM만이 아니라 지금 legacy D램, 심지어 DDR5가 아니라 DDR4 메모리에서도 가격 인상 조짐이 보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적극적인 방향성 플레이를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일중 반도체 매수를 할 때 선물을 보통 헤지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선물을 함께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기말 앞두고 SOXX 같은 반도체 ETF가 약세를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포지션을 줄여서 오늘 선물 미결제 약정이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수 하락에 선물 매도를 7,900억을 쏟아 부었지만 이게 다 신규 매도가 아니라 그냥 포지션 청산의 의미로서 매도를 했다라고 보고요. 선물 basis 또한 다시 이론 basis 대비 마이너스 0.6%, 6포인트대의 저평가로 돌아섰어요. 아직까지는 공격적인 매도를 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대놓고 하방을 열어버렸습니다. putback spread도 아니고 그냥 naked로 풋을 외가 내가 외가 다 매수를 하면서 마이너스 델타를 열었어요. 마켓 메이커들 또한 어제는 365의 상단 barrier를 확실하게 닫았다라고 하면 오늘은 하단 barrier를 rolling down 하지 않았지만 지난 수요일에 워낙 싸게 발행한 그 풋옵션을 일부 손절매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했어요. 여전히 상단 365, 하단 340 range를 유지하고 있는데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옵션 시장에서 선물이 340선까지 밀렸죠. 마켓 메이커들이 월요일 개장하고 나서 과연 풋옵션이 rolling down에 나서게 될지 궁금해요. 또 글로벌 시장의 변동성이 지금 20포인트 이상으로 올라섰거든요. 그래서 우리 증시 변동성 또한 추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봐요. 이번 4월물 옵션이 콜 클래스는 비싼 가격에서 발행됐지만 풋 클래스는 또 그렇다고 그렇게 비싼 가격에서 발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수가 만약에 340선 깬다 그러면 rolling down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일단 롤링 다운을 해서 배리어를 낮춰놓고 높은 변동성에서 다시 옵션을 발행해 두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되죠. 근데 월요일은 위클리 옵션 만기예요. 그래서 시세가 연속적이지 않고 의외의 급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런 거 보면 정말 다양한 시장 참여자들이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서 선착순 게임을 하는 종합예술 공연장 같아요. 자, 어쨌든 자세한 대응 전략은 총평 때 영상 후반에서 얘기하기로 하고요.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갭다운 출발 후 나름 장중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미국 증시의 하락 압력을 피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1%대 하락을 했어요. 근데 여전히 미국 증시 대비 상대적 강세를 보였죠. 미국 증시 뭐 나스닥 오늘 3% 빠지고 뭐 S&P 뭐 2% 넘게 빠졌는데 유럽은 1%밖에 안 빠졌단 말이에요. 다만 이 어쩔 수 없이 변동성은 8% 상승해서 20포인트대로 올라섰어요. 그런데 S&P 변동성은 21.25포인트까지 상승한 감안하면 그래도 유럽이 상대적으로 좀 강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1분기 마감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실 이 펀더멘탈로 보면 유럽은 지금 산소호흡기로 연명 중이라고 봐요. 그래서 1분기 마감 후에는 시장이 어떻게 뒤집힐지 모르겠어요. 트럼프의 자국 중심주의가 단기적으로는 위험 자산에 부정적일 수 있어도 시장에서는 또 이렇게 평가하거든요. 지금까지는 미국 자산에 대한 multiple이 줄어드는, 즉 미국이 과도한 valuation이 해소되는 것이지 어떤 시장 전체가 망가지는 것은 아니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과한 눌림이 있게 되면 나중에는 미국이 더 강하게 튀어올 수 있지 않겠냐 이건데, 그거는 나중에 가서 생각할 일이죠. 여하튼 1분기 마감 앞두고 유럽 증시는 지금 계속 상대적 강세를 유지 중이에요. 또 하나 볼 것은 영국 증시거든요. 영국은 이 난리통에 지금 5거래일 연속 제자리에서 횡보 중이에요. 안 빠졌어요. 더 길게 보잖아요. 그러면 2월까지 영국이 급등하고 한 달 내내 지금 숨고르기만 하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영국은 어떤 뭐 그 catalyst, 그러니까 뭐지? 촉매만 주어진다면 저는 폭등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글로벌 증시가 지금 전부 나쁜 것이 아니라 미국만 욕먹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뉴스 플로우 또한 유럽 증시 하락에 대해서 미국이 core PCE 물가 지표가 강하게 나와서 하락했다라고 하는데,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면 그건 그냥 갖다 붙인 소리고, BMW나 스텔란티스 같은 자동차 업종이 지금 사흘째 하락 중이지만 전일이 저가권에서는 하락이 멈췄어요. 그래서 이른바 미국 해방의 날인 4월 2일 이후 시장이 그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방향성 볼 것이다. 그래서 그 전까지 좀 쉬어가자. 요 정도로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참고로 일부 IB들에서는 트럼프의 협상 방식에 대해서 큰 것을 한방 과하게 터뜨리고 이후에 살살 달래가면서 1대1 개별 협상을 해서 조율한 다음에 나중에 뜯어보니까 실제로는 나쁘지 않은 결론이 나왔다. 응? 그래서 4월 2일에는 생각보다 좀 큰 충격이 있겠지만 이것을 신규 숏이 기회로 삼는 게 아니라 신규로 롱 진입이 찬스로 생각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거 상당히 공감이 되는 얘기예요. 즉 일봉상 어제의 하락으로 쌍봉이 일봉 바닥이 만들어졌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4월 2일에 또 충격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다른 생각을 해보면 MSCI EQUI ETF라고 있거든요. World Index인데 제가 이 EQUI를 보는 것은 이것이 글로벌 유동성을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봐요. 월봉상 지난 12월 처음으로 의미 있는 음봉이 나왔고 이번 3월에 좀 더 큰 음봉이 나오면서 글로벌 증시가 하락 전환을 한지 아니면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갈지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4월 초에 반등이 웬만큼 강하게 나오지 않은 이상 어떤 면에서는 거대한 상승장이 끝난 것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ETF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채권 시장은 미국 국채 중심으로 급등이 나왔어요. 채권 시장의 급등에 대해서 미국이 뭐 코어 PCE 물가가 전월비 0.4% 세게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채권 시장은 그 전부터 올랐거든요. 아시아 세션부터 미국 국채는 장기물 중심으로 조심스럽게 상승하기 시작했고요. PCE 물가 지표 발표 후 일시적으로 오르긴 했지만 또 빠지지도 않았어요. 보통 지표가 의미 있는 액션을 주면 그 방향으로 바로 움직인 다음 그 위치에서 방향성을 강화하곤 하죠. 그래서 보통 뭐 ISM 제조업 지수 또는 뭐 그 Nonfarm 이런 거 보면 발표 딱 하고 하자마자 채권 시장이 빵 하고 오르든 떨어지든 한번 움직인 다음에 최소한 5분 동안은 거기서 멈춰 있어요. 그런데 이번 PCE 지표 이후 발표 채권 시장이 잠깐 오르긴 했지만 다시 내려왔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빠진 건 아니에요. 폭등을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면 PCE 지표 때문에 채권이 올랐다라기보다는 그때 함께 pre-market 효과가 시작되죠. 약세를 보이기 시작하면서 위험자산에 대한 프리미엄 관점에서의 채권시장 강세가 있었다라고 봐요. 이는 미국 본장 개장하고 30분 뒤에 발표된 미시간대 기대인플레 지표 마찬가지인데 기대인플레 강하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채권시장이 좀 더 오르긴 했지만 이후엔 또 상승분 반납했어요. 그리고 오후 새벽 2시 이후로 증시가 더 이상 반등하지 못하고 계속 흘러내리니까 risk off의 관점에서 채권이 더 올랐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미국채에 비하면 유로존 채권은 얼마 못 올랐어요. 지금 독일 국채가 3월 초에 있었던 유로존 재무장 계획 발표 이후 하락분을 3분의 1밖에 못 회복했거든요. 이제 1분기 마감 하루 앞둔 상황에서 유로존은 다음 주 월요일에 독일이 소매판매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는데 그때 지표가 잘 나온다? 그럼 저는 채권시장 또 부러질 것 같아요. 여하튼 오늘 미국 국채가 급등을 하면서 간만에 변동성이 상승해서 채권 변동성 지수인 MOVE Index가 96.83포인트까지 상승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채권 변동성은 지난 3월 초에 기록한 그 증시 급락기에 기록한 114.6포인트에 비하면 한참 낮은 수준입니다. 즉 증시 급락으로 채권 오르고 또 변동성 올랐다고 하지만 주식시장이 생각하는 리스크에 비해서는 채권 시장이 생각하는 리스크는 상대적으로 덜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통화시장에서도 마찬가지 움직임이 있었어요. 엔화가 올랐다고 하지만 지난 한 주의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했고요. 다른 비달러 박스권 바스켓 또한 크게 안 빠졌어요. 오지달러, 뭐 멕시코 페소 이렇게 민감한 트럼프의 정책에 민감한 통화들도 그 0.2%대밖에 안 움직였거든요. 루니 또한 3월 한 달 내내 박스 그리고 있어요. 오히려 다음 주에 그 미국 해방의 날 이후로 달러가 강하게 부러질 것이다. 요 베팅이 살살 늘어나고 있거든요. 여하튼 통화시장은 주식시장의 움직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조용했다. 이게 핵심이에요. 상품시장에서는 골드가 유럽 세션 초반에 3,124달러까지 상승한 등 고점 갱신을 했어요. 그런데 미국 세션에서는 추가 상승을 하지 못하고 흔들리기만 했죠. 실버 또한 전일 3% 넘게 상승했던 것을 유럽 세션에서 나름 유지했는데 미국 세션 들어서 증시 강한 조정에 위험 자산들이 함께 눌리면서 1.4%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나마 구리는 그래도 증시 조정에도 불구하고 잘 버텼지만 오후장으로 갈수록 매도세가 쌓이면서 마이너스권 밀렸고요. 기름 또한 유럽 세션에서 텍사스 기름이 70달러 넘기기도 했는데 미국 세션 들어서 조심스럽게 매도세가 쌓이면서 마이너스 1%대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기름 변동성 지수인 OVX 인덱스는 지금 28포인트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올해 들어서 기름 변동성 레벨이 27포인트에 내려오면 변동성이 다시 살아나요. 그리고 36포인트에 가면 약간 overshooting 나올 수 있어도 대충 기름 시장이 변동성 고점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지금 28포인트대에서 변동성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조만간 기름 시장이 크게 움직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텍사스 기름 옵션 또한 잔존이 지금 19일 정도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화수요일까지 기름 옵션을 더 죽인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살아나는 옵션 감마는 매우 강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은 그림이 어떤 식이냐면 4월 2일 트럼프의 정책 발표 이후 그 다음부터 유가가 70달러 못 돌파한다? 그러면 60달러 초반까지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트럼프의 정책이 글로벌 교역량을 감소시키고 있고 또 유가 또한 공급 확대 그리고 수요 감소 이렇게 볼 것이기 때문에 보고 있어서 트레이더들이 1분기까지는 아직은 박스장으로 봤지만 2분기에는 지금은 숏베팅을 늘릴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오늘 미국 증시 하락에 대해서 뭐 PCE 물가 지표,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 상승, 소비자 기대 지수 하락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트레이드 관점에서는 철저하게 기술적인 인덱스 매도가 있었다 이렇게 봐요. 유럽 증시가 초반에 하락할 때 미국 지수 선물도 함께 하락하기 시작했지만 그 낙폭은 얼마 안 됐거든요. 마찬가지로 PCE 물가 지표 발표 때 채권 시장이 바로 빵 하고 올라간 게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흔들기만 했을 뿐 폭등은 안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지수 선물도 얼마 안 빠졌어요.
또 미국 본장 개장 20분 정도 앞둔 시점에서 유럽이 트럼프와의 협상에 일종의 양보를 할 것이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니까 미국 지수 선물은 약보합권까지 상승하고 또 유럽 증시 또한 하락폭을 또 만회하게 됐죠. 그렇게 약보합선에서 출발한 미국 증시는 초반 30분 동안은 계속 하방 미결제 약정을 쌓았지 뭐 오르지도 폭락도 안 했습니다. 변동성 상승만 나타났어요. 그리고 나서 미시간대 지표 발표를 앞두고 한 5분 정도 앞두고 주요 지지선들을 하나씩 깨내려가면서 하락을 시작했어요. 미시간대 지표 발표 이후 지수가 바로 급락한 건 아니에요. 계속해서 매도가 쌓이면서 처음 1시간 반 동안 점진적인 그런 쉬지 않고 하락이 나왔어요. 근데 이 자리가 처음 멈춘 하락이 멈춘 자리가 있는데 이게 3월 중순 이후로 시장이 지지를 받는 자리거든요. 이 자리 깬다 그러면 여기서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해질 수 있었어요. 근데 경제지표 발표나 매크로 이슈로 급락이 안 나왔고 꾸준한 현물 매도로 시장이 하락한 거기 때문에 주중 오전장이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 그러면 한 주의 주봉이 다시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다고 보고 오후장에는 뭐 바닥 확인하거나 저가 매수가 들어올 법도 하지만 오늘은 금요일이었죠. 주봉이 확정된 날인데 어제까지만 해도 주봉 양봉을 다 뒤집어 놓는 윗꼬리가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현물 매도로 인한 하락이 나왔으면 주봉을 도치까지 돌리기도 힘들어요. 주봉 음봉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 유럽 마감 앞두고 시장이 또 레벨 다운했고 그 다음부터는 장마감까지 하락을 멈추지 않으면서 주봉을 큰 윗꼬리 달린 음봉으로, 일봉 또한 깔끔한 종가 저가의 음봉으로 마감하게 됩니다. 시장이 하락한 것에 대해서 몇 가지 더 고민해 볼 것이 있어요. 우선 일봉상 에센피 지수가 지난 3월 13일이 저점권까지 한 번에 내려갔는데 변동성을 보면 그 근처까지도 안 갔거든요. 일봉상 쌍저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월요일 기대하면서 야, 쌍바닥 매수 찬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다음 주 월요일 미국 지수 선물이 갭다운이라도 하게 된다. 그러면 변동성은 여기서 더 올라요. 그리고 21.25포인트에서 직전 변동성 고점인 23포인트까지 오른다는 것은 변동성이 오늘처럼 두 자릿수 퍼센트 상승한다는 얘기, 11% 넘게 상승한다는 것이죠. 증시가 생각하고 있는 리스크를 감안한다면 변동성이 단기 고점이 저는 23포인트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 이야기는 지수가 앞으로 최소 2%짜리 또는 그 이상의 하락을 한 번 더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일봉상 쌍바닥이 아니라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변동성이 14포인트가 아니라 18포인트대에서 저점을 형성하고 빠르게 튀어올랐는데 이렇게 되면 3월이 변동성 고점을 한 달도 안 돼서 빠르게 돌파할 수 있고 그러면 4월은 쌍바닥이 아니라 더 심한 폭락장이 나올 수 있죠.
대신 그렇게 되면 미국만 하락한 게 아니라 1분기까지 어떻게든 방어했던 글로벌 시장이 글로벌 하락장으로 2분기에 전환될 것 같아요. 반대로 지수가 쌍바닥을 만들었는데도 변동성이 21포인트까지만 상승했다는 얘기는 이미 헤지가 충분히 되어 있어서 추가 헤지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긍정론자의 관점입니다. 즉 글로벌 증시가 지금 미국만 빠지고 있는 것이지 다 빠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미국에 대한 overvalue가 해소되고 있는 것을 봐야 되기 때문에 진정한 하락이 나오려면 일봉상 깃발 패턴 이게 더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오늘 만든 자리가 쌍바닥 자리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이틀 정도 더 지켜봤을 때 크게 오르지도 또 빠지지도 않는다. 그러면 이번 주 수요일 이후는 오히려 시장이 바닥을 쳤다고 위로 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위로 시장이 돈다. 그러면 나스닥이 2만 포인트 다시 회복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일봉상 2만 포인트를 두어 번 더 공방전 한 뒤에 그 다음에 하락하는 것이 진정한 하락장 전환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이야기가 됐든 지금 풋옵션을 사서 하락 시세를 추적하기에는 옵션 가격 되게 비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움직임 또한 Magnificent 7 위주로 하락이 나왔어요. 마소, 메타, 애플, 브로드컴, 아마존, 엔비디아 이런 상위 종목들이 다 빠진 것은 인덱스 매도가 나오니까 그렇다 할 수 있지만 이들 종목들이 일중 흐름을 잘 보면 선형적으로 매도가 나온 게 아니고 장 초반 1시간에 대부분이 하락이 나왔고 그 다음이 하락은 나머지 인덱스가 빠진 거예요. 자, 이걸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Magnificent 7이 overvaluation은 이제 1분기 마감이 다가오면서 대부분 해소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4월에 시장이 추가 하락하게 된다? 그러면 인덱스 전체가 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4월의 하락은 변동성이 폭발 차원에서 하락으로 볼 수 있고 변동성이 폭발한다면 그때 물타기 매수한 것은 높은 확률로 이익을 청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것이죠. 반대로 부정적으로 해석한다. 그러면 그동안이 믿음이었던 이른바 그 퀄리티 주식인 Magnificent 7도 인덱스 대비 underperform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시장이 추가 하락하게 된다. 그러면 이들 종목에 투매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 들어요. 참 안타까운 것은 이른바 서학개미들이 이들 Magnificent 7이 최고점을 만들어준 게 아닌가 싶은데요. 참 역사는 반복된다고 이 50년 전 일본이 버블 경제 시절 뉴욕이 부동산을 닥치고 쇼핑했던 것이 떠올라요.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월요일 갭다운 출발한다 하더라도 하락폭이 크다면 어느 정도는 자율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나 오전 10시 이후로 의미 있는 반등에 실패한다. 그러면 지수는 이번 주 목요일과 같은 가두리장이 나올 것 같아요. 340 가두리장이 될지 아니면 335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물 배당락 이슈로 선물 basis가 1.5포인트 이상 올라와 있죠. 그래서 코스피 200 지수로 기준으로 본다면 335선까지도 내려가서 가두리를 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콜 클래스의 미결제약정이 얼마 없어요. 시장이 갭다운하고 나서 추가 하락 안 하고 최대한 빠르게 반등한다? 그러면 오히려 약보합까지 와서 결제가 될 수 있다고 보지만 제대로 반등하지 못한 상황에서 위클리 콜옵션이 미결제 약정이 빠르게 증가한다. 그러면 시장을 아래쪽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관건은 갭하락 출발 후 10분 이내에 어느 정도 반등한지, 그리고 오전 10시 이후 추가 반등의 폭이 얼마 나온지 요걸 보고 대응해야 되겠어요. 또 여전히 4월 2일 그 이른바 미국 해방의 날이 오기 전에는 시장에 노이즈가 많을 수 있죠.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이 장중에 롱 포지션 이익 냈다 하더라도 그걸 오버나이트 하기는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 반등 강하게 나온다 그러면 오후에는 차익 실현성 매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체 흐름을 보면 변동성은 일시적으로 폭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그러나 이후에는 330이나 335 이 구간에서 결제가 이루어지면서 변동성이 오후에는 가라앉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아무리 초반에 상승한다 하더라도 345 이상의 콜옵션 매수는 웬만해서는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증시 바닥 아직 안 만들어졌다라고 보고 롱 포지션 잡는 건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폭락 아직 안 나왔다고 봐요. 대신 여기서 이틀 정도는 작은 양봉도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사실 이틀만 작은 양봉이 나와줘도 시장은 양매수를 하기에 딱 좋은 상태가 돼요. 콜옵션은 콜옵션대로 바닥이 형성되었다라고 보는 현물 트레이더 입장에서 시장을 당겨줄 수 있기 때문에 매수할 만하고요. 풋옵션은 풋옵션대로 한 이틀 정도 연속 작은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변동성 쪼그라들면서 옵션을 매수하기에 매력적이 되죠. 그래서 월요일 아시아 세션에서 갭하락이 나오든 작은 양봉이 나오든 아직은 방향성 베팅 자제하는 것이 좋겠고요. 수요일 정도의 방향성 잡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또 유럽 증시가 미국 증시 하락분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월요일 미국 지수 선물이 추가 하락을 할 경우 유럽 증시도 오전장 불가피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선물 홍콩이 지수 선물 옵션 만기였죠. 그래서 시장을 좀 더 붙들어 놓은 경향이 있는데 월요일에 아시아 세션에서 중화권 증시가 급락 나온다. 그러면 저는 유럽 증시도 영향 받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에 숏포지션 갖고 있는 트레이더라면 월요일 날 유럽 세션 마감까지는 숏을 좀 더 들고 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자, 아직 시장에 투매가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근데 시장의 분위기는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모든 이들이 항복을 할 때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유를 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또는 유튜브 멤버십 많은 가입 바랍니다. 정말 개인적으로는 정성 들여 쓰는 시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트레이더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아보는 관점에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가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